문학을 어떻게 시작했느냐라는 질문을 할 때 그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저는 역사나 철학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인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그 국어 시간에 님의 침묵을 우리 동급생이 암송하는 걸 듣고 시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갖고 이제 앞으로 시를 공부하고 시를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님의 침묵을 읽을 때마다 이 문학의 길에 들어섰던 그때의 그 어떤 떨림 그런 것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정리해 놓은 것이 그 글입니다. 왠지 그 책을 찾아서 펼쳐보기에는 뭔가 부끄러운 점도 있고 그래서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단편적으로 그전에도 뭐 글들이 실렸지만은 그런 이제 예를 들면 문학을 택할 때 청소년기의 어떤 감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상당히 아직도 떨림이 있는 그런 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한테는. 젊은 학생들도 자기 진로를 생각할 때 본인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 거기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것, 이런 것을 좀 택해주기를 바란다는 뜻이 암암리에 들어있습니다. 그거는 꼭 문학의 길을 가라는 건 아니에요. 이 시대가 필요한 또 그런 분야들이 있을 겁니다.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새로운 갈 길이 생겨나고. 그래서 자기 고민에 빠졌을 때 정말 자기가 이것을 위해서 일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 것을 찾아보라는 뜻이 그 글 속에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태어난 곳이 이제 수원 인계동이고 성장한 곳은 팔달로 1가 124번지. 그리고 이제 남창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수원중학교를 이제 들어가서 다니다가 이제 시골로 이제 아버지 계신 곳 따라가서 중학교 졸업은 시골에서 하고 서울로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수원에 대한 늘 관심과 사랑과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제 팔달산 언덕을 올라서 생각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깊어졌고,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든다 하더라도 제일 오래도록 새롭게 계속 되풀이돼서 재현되고 생각나는 것은 초등학교 시절의 얘기들이고, 특히 팔달산 초등학교 때 올라가서 송충이 잡던 그런 기억들, 수원 남문의 돌계단 청소하고 겨울 햇빛에 손바닥을 내밀어 보던 그런 손바닥 속에 고이는 것 같은 그 햇빛들, 이런 것들에 대한 시를 썼고, 그래서 이제 2010년쯤 내가 할 일은 이제 고향에 돌아가서 좀 내가 그동안 공부하고 이런 것을 좀 이렇게 시로 가르치고, 또 고향에 대한 시도 쓰고, 고향에 이제 가서 좀 거주도 하고 이러고 싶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방향을 그렇게 정했죠. 그래서 이제 수원 남창동 최동호 시창작 교실이라는 걸 벌써 한 4, 5년 됐죠. 거의 무료로 이제 수강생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수원은 잊을 수 없는 것이고, 내 의식과 기억에 그거를 거슬러서 거슬러서 올라가면 부딪히게 되는 것이 수원 남문, 팔달산 언덕, 그때 서문 가던 길, 서문 밖에 논이나 밭의 풍경들, 그리고 수원 천변에서 잡던 피라미 같은 것들의 반짝이는 비늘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내 의식 속에 살아있는 거죠. 다른 도시하고는 좀 다른 것은 이제 화성에 있었고, 그때는 그것이 상당 부분이 이제 좀 폐허가 돼 있었어요. 우리 중학교 때 경우는 초등학교 이럴 때는 성터가 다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그 허물어진 이 성터의 이미지들이 또 강력하게 나를 사로잡았어요. 그 허물어진 성터에서 혼자 그냥 노는 중학생 또는 초등학생을 생각해 보세요. 뭔가 앞으로 뭔가 되면 이런 것들이 좀 다시 옛날처럼 이렇게 르네상스가 되길 기다리는 그런 욕구가 있는 거죠.
또 들판이 변해가는 걸 보면서도 이제 이 과거 지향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좀 더 미래지향적인 걸 생각할 때 어떤 방향을 가야 될까. 그래서 아까 그 중학교 때 처음 4.19 혁명이 일어난 거 봤을 때는 이 역사라는 게 뭔가 하는 게 먼저 굉장히 강하게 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진행되니까 그 역사 속에서 그럼 한 개인은 뭐냐, 인간이라는 게 뭐냐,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것을 탐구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시쓰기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시에 대한 얘기인데, 시는 그 소모품이라든가 일회용 비품이 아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가 의미를 가지려면 끝없는 재생산 능력과 지속적인 생명력을 가질 때다. 그러니까 그 소모적인 시를 쓰려고 한다면 시 쓰는 사람도 소모되고 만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일회용의 시대예요. 근데 일회용 시대를 거부하고 그 이상의 인간의 가치를 부여하고자 하기 때문에 시를 쓴 거 아니겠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시에 대한 기본 개념을 좀 더 지속적 생명력을 갖고 자기와 더불어 평생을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좀 더 멀리 보고 깊게 생각하고 꾸준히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진부한 얘기지만 공자의 얘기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얘기는 나의 도는 일관된 거다. 오 도는 일이관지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아온 주변의 사람들을 볼 때도 자기가 정한 길을 일관되게 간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보상을 받았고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면 정말 이것저것이 돼버리죠. 그래서 대학에 있을 때 학생들한테도 빨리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특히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재빠르게 변신하는 것 쫓아가지 말고 천천히 느리게 확실하게 자기 길을 가자. 제가 하는 거 작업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선배 시인들의 그 작품 정리예요. 예를 들면 정지용 전집, 그 백석 전집, 뭐 이런 전집들을 내요. 끊임없는 자료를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그분들의 세계 속에 들어가는 거지, 무슨 서양의 지식이나 멋있는 말로 그분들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는 거는 그때는 폼나고 멋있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이게 사상누각처럼 허물어지는 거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 기초연구, 기본에 대해서는 별로들 그 생각 안 하고 응용하고 빨리 유명해지고 빨리 출세할 생각들을 해요. 그래서 젊은 미래의 세대들에게는 확고하게 자기 길을 가는 기초부터 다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때는 느리게 보여도 그게 멀리 가고 확실하게 자기 것을 이룰 수 있는 길이다.